종로구 노인종합복지관에서 만 60세 이상만 참가할 수 있는 어르신 노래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관객은 제한됐지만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진행됐습니다. 이재원기자입니다.
요리사 분장을 한 윤창식 할아버지, 해외에서 오랫동안 활동한 요리사 출신으로 오늘은 음식 대신 트로트를 선사합니다.
한치 앞날 모르는 것이 인생인 것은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은
교복을 입은 모습이 인상적인 노부부는 아름다운 화음으로 무대를 빛냅니다.
밝혀주는 이 창가에서.
코로나19로 뛰어앉기를 한 관객들은 어느 때보다 열띤 응원을 펼칩니다.
반갑고 기쁩니다. 그래서 제가 나이를 생각지도 않고 나왔어요. 노래가 부르고 싶어서. <laughs>
둥글둥글 제가 만든 이제 노래가 있어요. 작곡 작사. 그래서 이제 저 처음으로 작곡 작사 노래 안무 댄스를 5가지를 하는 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예, 한국에서 아마 최초일 겁니다.
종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60세 이상만 참가할 수 있는 2020 시니어 슈퍼스타 종로 노래경연대회가 열렸습니다. 본선에는 예선을 거친 10개 팀이 참가해 즐거운 경쟁을 펼쳤습니다.
복지관 오지 못해서 많이 우울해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소할 건가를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우리가 유튜브라도 해서 어르신들께 좀 즐거움을 드리자라는 목적으로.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방침에 따라 현장 응원단은 50명으로 제한하고 유튜브 생방송으로 진행했습니다. 대회 1등은 코로나19 상황을 함께 극복하자는 취지에서 10개 팀 모두에게 돌아갔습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